직장에서 해고가 돼서 돈이 없다는 이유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지속적으로 옷을 구매한 후에 일주일을 입고 환불을 하는 방법으로 옷을 계속 돌려 입고 사는 거예요.
어,
그 정도 반복이라면 사기죠, 사기. 예, 살 의사가 없는데 살 것처럼 속여서
아, 예.
어, 좋은 포인트예요.
물건을 받은 거잖아요.
예.
예.
오.
지금 본인 스스로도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서 의사를 표시한 거잖아요. 나는 일주일마다 옷을 돌려 입는 사람이다. 나는 옷을 살 생각이 없었는데, 얘, 뭐 이런, 이런 본인의 의사가 지금 다 드러난 거예요.
돌, 예.
자랑스럽게
그러니까 일을 잘리고 돈이 없어서 라고 표현을 하니까.
어, 나는 사기 범죄자다. 이렇게.
나의 노하우를 알려주마 뭐 이런.
<laughs> 어.
<laughs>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환불을 해가면서 이제 옷을 바꿔 입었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어떤 여자분이 이 사람에게 커피를 쏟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옷을 이제 환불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이 사람은 커피를 쏟은 여자에게 어? 당신 때문에 이 옷을 계속 못 입으니까 내놔라 라고 해서 이제 옷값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근데 환불을 떠나서 일단 타인의 옷에 뭔가 피해를 입혔을 경우, 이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일까요?
기본적으로 뭐 옷이 훼손된 정도가 아니라면 세탁비 정도를 물어주는 게 맞고요. 음.
음,
어떤 걸 쏟았느냐에 따라서 아예 옷을 못 쓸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뭐 옷값을 물어줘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그쵸. 어.
음, 그 전에 일단은 정말 진정한 사과를 해야죠, 그죠?
네.
그 염려를 하신 다음에 이제 이 협, 협의를 해 나가면서 어떻게 해드릴까요가 나와야죠, 순서죠.
음. 아. 근데 지금 문제는 옷값을 요구했던 이유가 <laughs> 환불하려고.
우려했던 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환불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세탁을 하게 되면 환불이 안 되니까 요거를 이제 옷값을 어떻게든 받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 세탁비만 주면 되죠. 예, 그건 그 사람 사정이잖아요.
세탁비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걸 법적으로 말하면 이제 통상손해와 특별손해라고 하는데, 다른 사람의 옷을 훼손했다고 하면 당연히 세탁비가 발생하죠.
예. 네. 네.
그게 이제 통상손해입니다. 근데 걔가 환불을 했다라는 사정을 제가 아나요?
음.
모르잖아요. 예, 그거는 손해배상 범위에 포함이 안 됩니다.
아.
만약에 어, 제가 이제 환불, 나 이거 환불할 옷이야 라고 했는데 거기다 커피를 이렇게 쏟아부었다고 하면, 그러면은 예.
누가 그래요, 누가.
<laughs> 이제 상대방의 특별한 사정을 알았을 때는 특별 손해까지 배상을 해줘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아하. 없죠.
그러면 통상 손해까지만.
그렇습니다. 이 소비자가 자신의 권리를 가지려면 해서는 안 되는 일과 해야 되는 일은 명확하게 좀 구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